알투의 두 기저, 알파, 베타 이렇게 있고요. 그 각각의 원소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브이원, 브이투는 어, 표준 기저는 아니에요. 정확히 순서가 좀 다르네. 얘는 일, 영이 뒤로 가 있네요. 다르죠. 그러면 순서 기저라고 한다면 달라요. 순서 기저라고 생각하면. 어쨌거나 유원, 유투 이렇게 되고, 요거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선형변환 F, 네, F가 이제 브이원을 유원으로 보내고 브이투를 유투로 보내게 되는 그것을 나타내는 행렬. 그러니까 요 F의 행렬 표현을 A라고 한다. 그 A를 구하시오 이 말이죠. 그래서 A가 뭐라고요? A는 요 F의 어, 행렬 표현이라고요. 맞죠? 어, 이걸 나타내는 행렬 표현. 요게 어, 행렬 변환이니까. 그럼 얘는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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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하죠, 우리가? 어떻게 계속 구해왔었어요? 어, 표준 기저 이원을 보내서 열로 썼고 에프 이투를 열로 보, 어, 보내서 열로 썼었죠. 맞죠? 그런데 에프 이원이 뭐예요? 어, 브이투랑 같아요. 맞죠? 사실 저게 지금. 그 다음에 에프 이투는 뭐랑 같냐면 브이원이랑 같죠. 그러니까 얘를 구하는 거. 그럼 에프브이투는 뭐예요? 에프브이투가 지금 뭐 만족하나요? 유투로 보낸다 그랬죠. 유투. 그러니까 이, 삼이죠. 그 다음에 에프브이원은 유원으로 보내죠. 일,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어, A는 바로 얘가 되겠다라는 거고. 그 다음에 이 번 하나 더 있는데, 이 선형 변환에 의하여 세 점 피, 큐, 알이 옮겨지는 점을 각각 P, Q, R 이라고 할 때 그 옮겨지는 점을 세 점으로 하고, 꼭지점으로 하고 있는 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랬어요. 어, 그럼 일단 옮겨지는 점을 알기 위해서 실어서 날라야겠죠. 즉 P'은 뭐가 되겠어요? 행렬 A 구했죠. 예. 어, 얘에 의해서 이제 옮겨지는 건 상이니까 곱해야죠. 이, 일, 삼, 마이너스 이를 이에다가 마이너스 일, 영 요거 해주면은 뭐가 돼요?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. 맞죠? 그 다음에 Q'도 역시 이, 일, 삼, 마이너스 이, 얘는 일, 마이너스 일. 그러면은 일, 얘는 오. 맞죠? 그 다음에 R'도 역시 이, 일, 삼, 마이너스 일. 얘는 이, 삼, 이, 삼이니까 그러면은 얘는 사, 삼이니까 칠, 육, 마이너스 육, 영인가요? 칠, 칠, 영. 맞죠? 요렇게 돼요. 자, 그러면은 세 점이 어떻게 찍히는지 알아요. 맞죠? 세 점 찍히는지 아니까 뭐 넓이를 구해볼 수 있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일단은 뭐 구해볼 수 있죠. 하지만 우리 배웠었어요. 삼각형의 넓이를 그래도 나름 쉽게 구하는 방법. 뭐의 절반이다?
어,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다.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었죠. P, 그래서 P prime, Q prime 요 벡터를 일단 우리가 알아낼게요. 변 두 변에 이루는 그 벡터를 알기 위해서. 그러면은 뭐예요? 얘는 어, 삼 콤마 팔 맞죠? 그 다음에 역시 P prime, 이번엔 R prime. 예. 그러면은 얘는 구 콤마 삼이 되겠네요. 맞죠? 구 콤마 사. 어, 이렇게 두 벡터를 알아냈어요. 변 이루는. 음. 얘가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P, 어, Q, R 뭐 이렇게 됐을 때 요 벡터랑 요 벡터 알아냈어요. 그럼 얘는 평행사변형의 어, 절반이기 때문에 평행사변 넓이 구하고 반을 해주면 되는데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뭐랑 같다? 어, determinant랑 같다라는 거지. P prime, Q prime, R prime 요거의 넓이는 어떻게 구했었냐면은 어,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바로 그 determinant랑 같았어요. determinant의 절대값. 그러면은 삼, 팔, 구, 삼 이거의 determinant의 절대값에다가 절반이니까 이분의 일 했었죠. 그죠? 음. 몇이에요? 구, 구, 팔에 칠십이, 육십삼인가요? 응, 이분의 육십삼.